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아빠들의 또는 남자들의 드림 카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박차고의 박팀장도 구 인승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지만 구매하고 나서 삼 년간 칠 인승 차량을 살 걸 하며 후회를 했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기아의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VIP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기본 VIP 모델에 추가 옵션만 무려 사백육십사만 원이 추가된 옵션이 아주 풍부한 풀옵션급 차량입니다. 거기에 내부의 시트는 진한 베이지 색상의 카멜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입니다. HID 라이트, 사구 엘이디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올뉴 카니발과 더뉴 카니발의 차이는 어, 이쪽에 보이시는 이 주간주행등이 가운데서부터 시작하면은 올뉴 카니발, 밖에서 그어져 있다면 더뉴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더뉴 카니발에만 있는 사구와 엘이디 안개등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쪽 도장면부터 보겠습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흠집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구 인치 크롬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지만 깔끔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도 올뉴 카니발과 더뉴 카니발은 차이가 좀 있는데요. 십구 인치 크롬휠은 비슷하게 생겼지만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모양이 좀 다른데요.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굴곡진 모습이 조금 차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 휀더, 앞문, 뒷문, 뒤쪽 휀다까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뒤쪽 크롬휠 모습도 생활 스크래치는 아주 살짝 보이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 휀더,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까지 깨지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모습도 마찬가지로 올뉴 카니발과 다른 점은 뒤쪽에 이 투명한 후진등 부분이 올뉴 카니발은 넓게, 더뉴 카니발은 이렇게 조그맣게 변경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견인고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빼서 트렁크 쪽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존 칠 인승 모델과 시트가 좀 다른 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부 모습 보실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 닫히는 모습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반대쪽 모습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 도장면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흠집은 보이지가 않고요. 뒤 휀더, 뒤쪽 휠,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보이는 모습이고요. 뒤쪽 문, 앞쪽 문, 앞 휀더, 다시 한번 문콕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 보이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구 년식 기아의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모델 외관 상태 보셨고요. 이어서 내장재와 옵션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카멜 색상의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시트는 실내 클리닝을 마친 상태라 당연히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모습입니다. 이 열 시트도 실내 클리닝을 마친 상황이라 당연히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칠 인승 모델에는 레그 서포트, 종아리 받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넥 쿠션은 분리해서 보관 중이고요. 칠 인승에만 있는 이 열 VIP 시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카니발 시트 중에 가장 편안한 순정 시트인데요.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armrest, leg support, wing-out 헤드레스트까지 앉아보신 분들만 아는 승차감이 아주 편안한 시트입니다. 또 칠 인승 리무진 차량은 시트 구성이 삼 열까지 둘, 둘, 삼으로 각 좌석 간에 충분한 legroom을 확보해서 승차감이나 착석감이 편안해서 레저용이나 의전용으로도 많이 쓰이는 차량입니다. 또한 평소 사 인 가족이 레저용으로 탔을 경우에 삼 열 시트를 안쪽으로 넣어서 트렁크 공간으로도 넓게 쓸 수 있는 강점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뒤에 삼 열 시트가 튜닝이 되어 있는 차박용 차량입니다. 접어서 내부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reclining 시트, 레그 서포트까지 펼쳐진 모습인데요. 누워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특이하게도 이 차량은 삼 열 시트를 튜닝을 해놓은 차량이라 이 열과 삼 열 사이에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고요. 삼 열 시트는 레버를 당기면 일자로 펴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순정 시트에는 삼 열 시트가 들어가는 공간에 아래로 더 들어갈 수 있게끔 트렁크 공간도 튜닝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 열 시트를 뒤로 밀면 앞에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매트를 깔아 놓으면 간단하게 차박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만 구천십오 킬로미터, 십이만 구천십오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타이어 공기압은 맞춰 놓겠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도 있고요. 옵션 칸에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유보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 화질 아주 깨끗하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기어노브 밑에는 에코 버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자 파킹 auto hold, 카메라 버튼, 주차감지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 있고요. 룸미러 위쪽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 양쪽 오토 슬라이딩 버튼, 썬루프 버튼이 있습니다. 천정에는 듀얼 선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뒤쪽 선루프까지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클리닝을 마친 천정 내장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구 년식 기아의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VIP 모델 함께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조수석 앞 펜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본 VIP 모델에 추가 옵션이 무려 사백육십사만 원이 추가된 썬루프, 카멜색 시트까지 옵션이 정말 풍부하고 그림 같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옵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dual 선루프, around view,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양쪽 auto sliding door, 전동 트렁크, 팔 단 미션, HID 라이트, 사구 엘이디 안개등까지 옵션이 정말 많은 풀옵션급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옵션과 실용성을 겸비한 차박이 가능한 더뉴 카니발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듀얼 선루프, 카멜 시트, 차박이 가능한 더뉴 카니발의 가격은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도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박차고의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